신문 읽어준 남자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오늘 광주행을 떠납니다. 그런데 광주에서는 몇몇 시민단체들이 반발하고 있는 분위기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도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 이 대권 소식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하시죠. 먼저 조간신문부터 보겠습니다. 동아일보입니다. 해외 공관이 요소수 이상 징후를 보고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부가 지난 18일 경제안보전략회의 회의 안건조차 올리지 않았다. 동아일보 질타하고 있습니다. 최소 두 차례 골든타임이 있었는데 이 대응을 놓쳤다. 자, 청와대 일각에서는 요소수 비료인 줄 알았다. 뭐 이런 발언도 나와서 황당하다는 반응도 있습니다. 18일경쯤에야 윗선에 이제 보고가 된 걸로 전해지고 있고, 산업부는 21일이 돼서야 처음 우려를 전달받았다라고 늦어도 너무 늦은 문제 인식이 오늘 동아일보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한국일보입니다. 지지율 답보에도 2030 구에 올인 이재명 후보의 짝사랑 한 달, 한국일보가 흥미로운 표현 썼군요. 짝사랑. 보수표 대신에 이재명 후보는 2030을 공략하는 전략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지지율은 30%대 박스권 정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YTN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도 준비돼 있는데 박스권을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 잠시 후에 살펴보겠습니다. 탈문재인 정부 수준의 차별화가 필요하다. 한국일보는 이렇게 전략을 냈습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조선일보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오늘 광주, 내일 봉하마을에 갑니다. 중도로 외연을 넓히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당심 잡은 윤, 약점 보완에 나섰다라고 조선일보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중앙일보입니다. 김오수 검찰총장이 대검 감찰부가 전직 검찰 대변인의 핸드폰을 포렌식한 거와 관련해서 검찰총장이 보고는 받았지만 내가 승인한 건 아니다 라고 발뺌식의 해명을 기자단에 했다가 오히려 더 항의를 받았습니다. 총장이 보고받았는데 승인이 안 했다. 그러면 총장이 승인 안 했는데 밑에서 포렌식을 했다는 겁니까? 아니면 보고받지 않은 승인이 검찰 내부에서 횡행하고 있다는 얘기입니까? 이 비판의 목소리들이 높습니다. 법조계에서는 김오수 총장의 발언을 비판합니다. 그 보고엔 승인의 의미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말입니다. 김오수 검찰총장은 한편 기자단에게 공무집행 방해 발언도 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